안녕하세요, 화북초 친구들. 우리 이번 시간에는 나눗셈 마지막 시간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눗셈에 대해서 바르게 공부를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단원평가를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단원평가를 다 풀고 난 후에 오답 정리까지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단원평가 지난 시간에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참여를 못했어요. 선생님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, 시간을 정확하게 알려주지도 않았고, 그리고 어떻게 푸는지도 설명을 안 해줬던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 다시 선생님이 잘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먼저 이십 분 동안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시작을 하고요. 이십 분 동안 풀고 이제 여러분들이 오답 노트를 할 건데요. 어, 열 문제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면 되냐면요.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각 학급에 들어가셔서 그 다음에 평가 정보에서 수학 삼 단원 나눗셈 단원 평가, 이게 오월 십구일 삼 교시 풀기라는 항목이 있는데요. 선생님 직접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가시면요. 이렇게 여러분 처음 보는 화면이 뜰 거고요. 쭉 이제 공부한 내용도 밑에 보면요. 밑에 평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기 오월 십구일이라고 꼭, 어, 항목을 체크하시면 이 화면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응시를 한, 하면 선생님한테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다 풀었는지, 문제를 몇 점 맞았는지까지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오답 노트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요. 어, 이걸 다 풀어보고요. 선생님 다 이십 분 동안 시간을 재서 풀어보고, 어, 못 푼 문제는 별표를 친 후에 선생님이 보여주는 다음 강의 해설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반드시 배움 노트에 틀린 문제를 꼭 적어주세요. 알겠죠? 그러면 한번 같이 한번 열심히 풀어보세요. 화이팅!